사기적으로 높은 오버롤 선수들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다. 다들 알겠지만 이 사기급 선수들은 바로 월드컵 모드에 있는 강화된 선수들이다. 오늘은 월드컵 모드에서 강화된 선수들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다. 우선 월드컵 모드로 들어간다. 처음 월드컵 모드를 시작하면 이렇게 강화 영 단계인 것을 볼 수 있다. 여기서 구강화는 어떻게 만드는 걸까? 먼저 월드컵 모드에 접속한다. 팀 설정에 들어간다. 여기서 위에 보면 월드컵 퍼포먼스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을 눌러서 들어가 보면 일 단계부터 구 단계까지 미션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다. 여기서 이 미션들을 달성해야지만 구 단계 강화 모드를 사용할 수 있다. 일 단계부터 구 단계까지 순차적으로 달성해야 하므로 미리 달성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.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는 쉽게 달성할 수 있는데 어려운 것은 팔 단계와 구 단계에 있는 발리골과 바이시클 킥, 프리킥일 것이다. 다음 영상에서 다들 어려워하는 발리골, 바이시클 킥, 프리킥 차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다. 감사합니다.